자, 32번 빈칸 추론 문제였고요. 아, 이 글이 혹시 순간적으로 뭔 말이야 했던 친구들이 혹시 있다면 뭐 때문에 그랬냐면요. 빈칸 포함되어 있던 문장에 그러나가 생략이 돼 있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unpleasant truth, 좀 불쾌한, 좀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We are all, 동그라미 좀 쳐놓을까요? Biased. 우리 모두 편견 있습니다. 편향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편견이나 편향이란 말은 나쁜 말이죠. 여기서도 초반에는 나쁜 표현을 쓴 겁니다. 즉, every human being, 이렇게가 통째로 인간입니다. human being 그러면 이것도 인간이에요. 모든 인간은 affected, 영향을 받는데, 자, 무의식적인, 의식적인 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무의식적인 편향, 편견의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편견이고 편향이냐면 lead us to make incorrect assumptions. 부정확한 어떠한 가정을 내리도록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make incorrect assumption, 부정확한 가정, assumption, 이걸 이끌어가도록 하는 거죠. 그럼 여기 마저 읽어볼까요? 뭐에 대해서? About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좀 옷을 좀 이렇게 해진 걸 입었어요. 아, 쟤는 거진가 봐. 옷을 좀 되게 남들이 안 입는 스타일로 입었어요. 아, 쟤는 성격 이상한가 봐. 뭐 그럴 수도 있는 건데 편향이 있다고요. 모두가 그래요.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어때요? 좀 부정확한이라는 표현도 썼고 이런 단어들 무의식적인 이런 생각을 한다 그랬으니까 편향, 편견이 나쁜 거라는 뉘앙스를 주고 있죠. 그러나 3번 문장 형광펜, 여기 그러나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이게 통째로 어느 정도까지는 이란 표현입니다. To certain extent. 이때 extent 대신에 degree라고 돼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그러나 bias, 편견이 실제 여기가 빈칸이었죠. 필수적인 생존의 기술입니다 하면서 이제 그걸 도대체 우리가 어느 정도의 편견이 있는 게 사실은 되게 필수적이었어. 우리 생존을 위해. 지금부터 그걸 호모 이렉투스까지 <laughs> 얘기가 나오네요. 한번 가볼게요. If you are an early human. 만약 여러분이 초창기 인류냐면 뭐 아마도 호모 이렉투스와 같은 이제 직립보행하는 최초의 인류를 호모 이렉투스라고 했습니다. Walking around the jungle, 정글 주변을 걸어다니는 두 발로 직립보행한 이 호모 이렉투스들이라면 그렇게 한번 가정해 보자고요. You may see an animal. 자, 여러분이 지금 볼 건데 동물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걸 볼 겁니다. 자, 문법 하나만 가볍게. 우리 see 잘 알고 있는 지각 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도 쓰지만 왜 여기는 ing를 썼어요? 동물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걸 보기 때문에 ing를 써줬네요. 가볍게 문법 주의하시면서. 자, 그런데 you have to make very fast assumption. 아, 우리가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 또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빠른 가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빨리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About 뭐에 관해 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The animal, that animal. 이때 대해서 그냥 지시사. 그 동물이 is safe. 안 토끼인지 or not 그렇지 않은지, 즉 호랭이인지 이걸 판단해야 되는 거야. Based solely, solely는 only의 뜻입니다. 오직 its appearance 이런 거 빈칸 내기도 너무 좋죠. 딱 겉모습만 보고 힐끗 보고, 즉 편향, 편견이 있을 수밖에. 흰색이면 토끼, 얼룩무늬면 호랭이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겉모습만 보고 빨리 판단을 내려야 되는, 이해됐죠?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The same, 똑같은 게 is true for other human, 다른 인간, 호모 사피엔스인 우리에게도 똑같은 거죠. 요 문장은 끼워넣기 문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치 문제로. 이해됐죠? 자, 계속 갑니다. 즉, you make split second decision인데 split이 원래 쪼개다고요. 이때 초란 뜻입니다. second가. 그러니까 초를 쪼개는 순식간에 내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About threats, 어떤 위협들에 대해서요. 자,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 have plenty of time. Plenty는 많은이라는 뜻이죠. 많은 시간을 갖기 위해. To escape, 탈출할 만한 많은 시간을 내리기 위해 빨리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거야. If necessary, 필요하다면. 그럼 빨리 판단을 내리려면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야 돼요? 아니면 어느 정도 딱 보면 척하는 편견이 있어야 되는 거야. 딱 보면 척하는 편견, 편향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 형광펜. 최종 결론. This, 이게 말이죠. Could be one root, 한 가지 뿌리. 그러니까 이유라고 살짝 의역할까요? 한 가지 뿌리, 이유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경향에 대해서. 이 부분. To categorize and label others. 다른 사람들을 categorize, 분류하고 라벨, 제목을 붙이는 거죠. 어디 근거에서? 그들의 외모나 그들의 옷에 근거해서. 말 참 길게 했지만 이게 한 단어, 이렇게 표시할 것도 없죠. 이게 한 단어로 뭐예요? Bias. 우리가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빠른 판단을 내려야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뭐 요런 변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도 내용이었고, 아까 얘기했던 세 번째 빈칸이 원문에 있었던 그 문장은 그러나 정도가 생략돼 있었습니다. 되죠?